아, 무 되게 크다요. 아, 예. 양미리, 양미리 조림 하려고 해요. 예. 무 반쪽 썰어서 예, 양미리 조림을 하겠습니다. 이건 너무 적어. 웍에다, 아니 검정 냄비에다 해야 되겠다. 음. 여기 검정 냄비에다 딱 좋네요. 냄비가. 일단 무를 예, 도톰도톰하게 썰어서 나박김치 담듯. 나는 무가 맛있더라고. 항상 생선 조림에는. 이런 건 너무 크니까 사 등분, 사 등분해서 예, 도톰도톰하게 썰어. 네, 잘 손실, 손질해 놓은 양미리를 이렇게 먹기 좋을 크기로 잘라요. 잘라서 삼 등분, 예, 삼 등분해서 졸일 겁니다. 무를 깔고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고춧가루를 이렇게 솔솔솔솔 뿌리고 간은 간장으로, 간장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물은 커피컵으로 반 컵 정도 붓고요. 예, 마늘, 마늘 넣고요. 홍고추, 청고추 이렇게, 예, 싹 담아 놓고 대파를 이제 마저 넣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어우, 이제 양미리, 예, 조림 맛있습니다. 양미리 조림 너무 맛있게 잘 끓고 있습니다.